횃불을 따라가자. 이제 학교를 가야겠다. 드디어 나왔네. 나는 중1. 중1인 게 다행이다. 중2, 중3은 너무 후졌기 때문이다. 그래서 중1 끝나면 전학 예정이다. 전학, 그러고 아예 없다. 전학 가고 싶다 해야겠다. 똥물에서 수영이 나오다. 그리고 학교 후져서 물도 쓴다. 아이, 중3반도 쓰레기고 중2반도 쓰레기네. 중1반도 쓰레기인데? 뭐지? 어쨌든 똥물에서 수영이나 하러 가자. 어우, 난 똥물이 싫어. 더럽다고. 이제 집에 가야겠다. 아! 넘어졌다. 너무 아프다. 보건실에 가야겠다. 보건실에 가야겠어. 상자 열어봐. 안녕. 빨리 말해.
안녕. 상자 안에 있는 걸 가져가.
어? 뭐지? 이런 누군가 넣어놓은 같은 이 보물 같은 보건실. 이 학교는 후졌는데 뭔 이런 게 있는 거지? 그리고 그 사람이 없어졌어. 뭐 이제 교실, 이제 집에 가야지. 드디어 도착했네. 토끼리 집. 엄마 어딘 그림이다. 그림방이다. 어딘가에 비밀의 공간이 있을 거다. 아, 비밀이 있을 것 같다. 응? 횃불을 설치해버렸네. 미로를 탈출해야겠다. 탈출했다. 뭐지? 미로가 아주 쉬운데? 미로가 너무 쉬운데. 비밀의 방이 있을 것 같다. 함정일 것 같다. 역시 함정일 것 같다. 진짜 미로인 것 같다. 기종원. 응? 상자 안에 뭐가, 상자를 열어봐야겠다.
너 뭐함?
함정이 걸렸어.
나한테 TP하려면 죽어야 돼.
나나나나나. TP 타임 필요 없어. 뭔 이딴 게임에 함정 있는 거야. 저 이거 진짜 함정이겠지? 함정일 거야. 아까 그쪽이 길이 맞을까? 이쪽이 길이 맞을까? 내가 아빠. 예. 응? 버튼을 눌러보자. 상자 안에 뭔가 있을 거야. 헐, 상자 왜 이렇게 많아? 열쇠를 획득했다. 꼭 타고 와야 해. 엔딩일 것 같은 이 소홀한 기분. 이제 엔딩일 것 같은 이 느낌은 뭐지?
비세지! 하하, 어떻게 살았지? 아, 맞다. 다이아 갑옷을 줬지.
끝!